일종의 개념 있는 연예인이란 말이 광우병 사태 때부터 생긴 것으로 내가 기억합니다. 그때 어떤 연예인이 미국산 쇠고기를 먹느니 차라리 청산가리를 먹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사람을 좌파 진영에서는 개념 있는 연예인으로 그렇게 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 뒤에 숱한 연예인들이 개념 있는 연예인으로 등장을 했죠. 또 최근에 방송을 통해서 KBS, MBC, 교통방송 이런 데도 개념 있는 연예인들이 진출을 해서 방송을 장악하고 있죠. 근데 자기 세상 만났죠. 근데 내가 보니까 개념 있는 연예인이 아니라 지식과 지혜를 별로 갖추지 못한 무개념 연예인들인데 좌파들은 그런 사람들 보고 개념 있는 연예인이라고 그렇게 떠받치니까 또 떠받침을 당한 분들은 신이 나서 본인이 엄청난 개념이 있는 사람처럼 사회를 하고 이래 하다가 언론에 된통 맞은 적도 있죠. 또 최근에 어떤 연예인이 올해 봄 관객대상 코미디쇼에서 나는 조루다. 조루를 이뤄내기 위해서 섹슈얼하지 않는 순간을 떠올리는데 가장 섹슈얼하지 않는 순간으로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를 떠올리는 상상을 한다. 이런 말까지 하면서 나를 희롱한 일이 있습니다. 나는 이 철없고 한심한 사람을 보면서 내가 정말 이런 친구들한테까지 조롱을 받으면서 정치를 해야 하냐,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선인선과 악인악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개념 연예인들의 이런 작태는 앞으로 업보를 치룰 겁니다. 분명히 국민들로부터 업보를 치룰 날이 올 겁니다.